상상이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예술과 기술이 만나면 무엇이든 창조할 수 있는 공간, 무대. 빛과 소리와 미디어, 그리고 무한한 상상력으로 다 함께 이 무대를 채워봐요. 얘들아, 같이 놀자! 사회적 거리두기 1단계 완화 후 처음 맞이한 주말. 한동안 텅 비어있던 공연장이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무대 장치도 체크하고 옆에선 소품도 만들고 오늘 공연이 있는 걸까요?
네, 지금 뭐 막 쓰고 계시는데 오늘 무슨 공연 준비하시나요?
아, 아니요. 오늘은 이제 미디어 교육이 있는 날인데 아이들 이제 조를 뽑기 위해서 지금 그 뽑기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시간이 되자 속속 도착하는 학생들. 체온 검사와 손소독을 하고 드레스 코드까지 완벽. 수업 준비 다 됐으면 입장하시겠습니다. 학생들의 위치는 객석이 아니라 무대 위. 오늘 수업은 무대라는 공간적 특성을 활용한 예술 교육입니다.
자, 종이 주변에 이렇게 360도로 다 이렇게 둘러 앉아주세요. 전체가 다 나눠서 가질 수 있게 각자 한 사람당 한 장씩 종이를 찢어서 나눠주세요.
어? 아, 종이가 무슨 죄예요? 아우, 아까워라. 맘대로 찢고 구기며 즐기는 아이들. 이게 대체 무슨 수업이죠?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이랑 예술의 경계를 좀 허물면서 또 넘나들면서 좀 자연스럽게 창작놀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래서 기술이나 예술의 개념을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좀 쉽게 쉽게 자연스럽게 이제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의도로 만든 프로그램입니다.
지난 8월부터 3개 반으로 진행 중인 예술, 기술, 융복합 교육 프로그램 무대는 살아있다. 학생들은 조명, 음향 등 다양한 기술을 통해 상상을 실현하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기술이라는 게 사실 프로그램을 배우는 것만이 기술이 아니라 사실은 뭐 저희가 컴퓨터를 다루진 않지만 이미 학생들이 뭐 이렇게 손으로 직접 뭘 만져서 하거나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다 기술의 좀 개념이 다 접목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그런 개념들을 갖고 저희가 좀 놀아보고 있습니다.
현대 예술에서 기술은 무대 위의 또 다른 주인공. 작품을 더욱 빛나게 하는 다양한 분야의 공동 작업을 학생들은 이 무대 위에서 배워나갑니다.
그러니까 내 공이 전달이 되고 상대방 공을 받아야 돼.
몸풀기로 종이공 주고받기 놀이 시작!
저마다 공 크기가 다르니 힘 조절이 쉽지 않네요. 오, 받아! 아, 아깝다. 손발이 영 안 맞네.
선생님, 떨어지면 다시 하는 거예요?
그럼요. 규칙을 지켜야 되니까.
자, 머리를 조금 써야 될 거예요. 세 명이기 때문에.
협업 프로젝트에서 소통과 약속은 가장 중요한 요소. 학생들은 배려와 존중으로 해결책을 찾아 나갑니다.
던질 필요 없잖아요.
5회 주고받는다. 규칙은 하나입니다.
던지라고 안 나와 있으니까 상식의 틀을 깨는 거니까 오히려 저희는 발명적인 획기적인 상상을 했습니다.
서로의 종이공을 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5회 주고받는다.
구겨서 마구 던져대던 종이를 다시 붙이라는 미션이 떨어졌습니다. Oh my god, 이럴 줄 알았으면 그렇게 마구잡이로 안 찢었을 텐데. 여기 빈자리 조각 가진 사람 빨리 찾아봐.
이거 지금 퍼즐이 계속 안 맞춰지고 친구께 사라졌어요.
다시 붙이다 보니 새로운 모습으로 재탄생한 종이. 오, 이것 좀 멋진데. 분명 처음과 같은 형태로 돌아왔지만 더 이상 처음의 그 종이는 아닙니다.
약간 협업에 대한 것도 있고 또 이런 자신의 아이디어를 중간중간에 뭐 써보기도 하고 또 자꾸 이렇게 미션을 줬을 때 그거를 좀 이렇게 저렇게 생각해보는.
찢고 구기고 다시 붙이는 과정을 거쳐 작품으로 탄생한 종이. 무대에 걸고 조명을 비춰보니 야, 이거 아트다 아트. 빈 무대를 제대로 채웠네요.
자, 잠시 우리가 뒤에서 봐도 느낌이 다르네. 공 만들어서 이제 주고받기 했을 때 어땠어요?
기발한 생각을 하는 사람이 몇 명 있어가지고 재밌었어요.
의견이 너무 많이 겹치다 보니까 안 되는 것들이 꽤 있었어요.
지금까지 배운 것들을 토대로 나만의 아이디어를 종이 위에 마음껏 쏟아내봅니다. 조명과 그림자, 음악 소리와 무형의 행동, 그 모든 것들이 무대를 채울 수 있는 소재가 된다는 말씀.
이 무대는 살아있다니까 이 살아있는 무대 공간을 자신들이 갖고 있는 이렇게 미디어 아니면 기술 매체들을 배워서 여기 공간을 가득 채우는 방식이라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는 것들 이렇게 보면서 <laughs> 하고 있어요.
자고로 창작자는 주변의 모든 것을 활용해 표현하는 법. 각자 자신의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발표해봅니다.
처음에 그 그림자로 하는 것도 생각나가지고 막.
아, 친구는 저런 생각을 하는구나. 이 자리에 정답은 없습니다.
그죠? 하루에 우리가 이것저것 가면서.
다양함이 있을 뿐이죠.
오늘 되게 특이한 활동을 많이 해서 신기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공연을 보는 무대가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 수 있었고, 그동안 했던 거를 기억하면서 추억도 쌓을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어느새 오후. 중학생 창작자들이 귀가하고 나니 이번엔 초등학생 창작자들이 찾아왔습니다. 학년별로 수업 공간을 나누어 교육을 시작하는데요. 어라? 같은 재료인데도 활용하는 아이디어가 또 다르네요. 당당하게 파워워킹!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이 종이를 어떻게 놀면 좋을까?
이걸 잘라서 땅 따먹기 합시다.
아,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정답이에요.
이번에도 종이 찢기가 이어집니다. 나중에 다시 붙여야 한다는 사실도 모른 채 마음껏 종이공을 가지고 노는 학생들. 이미 이들은 창작 활동 중입니다.
우연히 발견한 재료가 어떤 형태를 담기도 했어요. 그죠? 다른 친구들한테도 가 있고 또 그게 변형되기도 했고 그렇게 됐죠.
찢는 건 한순간이지만 붙이는 건 아니란다. 이번엔 과연 어떤 작품이 탄생할까요?
하나, 둘, 셋!
종이공을 가지고 노는 방식도 제각각 나누어 가진 모양도 다른 5학년. 분명 같은 방식의 수업인데 반마다 개성이 뚜렷합니다.
공연과 관련되어서 철학적인 질문에 답을 찾아보기도 하고 또 그림이 그리거나 아니면 어떤 것을 발명해 나가는 것이 그것이 인상 깊습니다.
쇼케이스 때는 이제 학생들이 직접 본인들이 만든 것을 그 공간 전체를 활용해서 무대 공간 전체를 활용해서 보여주게 되는데, 사실 그것들이 지금 오늘부터 이제 발화되기 시작하는 단계라서 정확히 어떤 것이 그려질 것이다라고 정해진 어떤 포맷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창작자와 관객이 만나는 공간, 무대. 객석에 머물던 학생들이 무대 위를 채우는 법을 배우며 상상 실현 기술을 터득해갑니다. 감성이라는 씨앗에 기술이라는 양분을 듬뿍. 무대는 뭐다?
무대는 살아있다!